안녕하세요, 윤시윤입니다. 네, 저의 일상을 하루 일과를 말씀을 드리자면, 쉬는 날 저는 웬만하면 무조건 일찍 일어나려고 합니다. 7시에 일어나서 10분 정도 눈을 뜨고, 그리고 이제 1시간 정도를 더 자죠. 네, 쉬는 날은 1시간의 그 프리미엄이 있고요. 보통 저는 이제 일어나자마자 제일 먼저 잠을 깨기 위해서 물을 마십니다. 물을 마시고 그 다음에 양치를 합니다. 그러면은 잠이 깨요. 그리고 좋아하는 음악들을 듣습니다. 보통 이제 아침에 일어나면 밤새 돌려놓은 세탁기를 이제 엽니다. 보통 저는 빨래를 색깔별로 하기 때문에 보통 아침에 이제 그렇게 정리를 하고 아침밥을 해 먹습니다. 아침밥은 대부분 그 전날 먹었던 거를 먹습니다. 보통 찌개에 물을 넣고 한 번만 더 끓이면 황금 레시피가 되죠. 그래서 나머지 잔반을 처리하는 걸로 아침밥을 반드시 먹고요. 그렇게 먹고 난 다음에는 이제 쉬는 날이기 때문에 점심을 기다리며 잠을 잡니다. 한 시간을 또 자고 나면 점심이죠. 점심밥을 먹고 운동을 갑니다. 집에 와서는 이제 책도 많이 읽고 라디오도 많이 요즘 듣습니다. 예. 작품 중에는 독서를 많이 못하는데 요즘에 최근에 이제 구입한 책이 이노우에 작가의 책이 나왔길래 그 책을 지금 보려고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 후기는 나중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녁이 되면 식사, 그죠? 식사. 저는 웬만하면은 좀 시켜 먹지 않고요, 만들어 먹으려고 해요. 왜냐면
만들어서 먹으면 됩니다.
그리고 9시, 10시부터는 대본을 아주 살짝 본 다음에 스타리그를 봅니다. 겨울에는 농구, 여름에는 야구. 제가 실제로 못하기 때문에 스포츠 경기 보는 걸 아주 좋아합니다. 스타리그를 보고 이제 남은 시간에는 오전에 했던 NBA랑 MLB를 또 봅니다. 다음 생에는 꼭 운동선수로 태어나고 싶습니다. 그렇게 하고 잠은 한 11시, 12시 이전에는 자려고 노력을 해요. 침실 같은 경우에 특별히 제가 TV라던가 라디오 이런 것도 없고요. 그리고 심지어 휴대폰 충전기도 없어요. 스마트폰을 만지지 않고 그냥 딱 잠에만 집중하려고 해가지고요. 자는 시간에는 딱 잠만 잡니다. 그렇게 저의 노잼 일상은 항상 거의 대부분 이런 식으로 보냅니다. 맞아요. 집돌이에요. 이상 윤시윤의 하루 일과였습니다.